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번에 다문화 수업 같이 하게 된 허유진입니다. 요번에도 밀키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한식을 중심으로 해서 밀키트로 요리하는 것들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할 거는요, 요 소고기 버섯 잡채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우리 명절을 앞두고 있어서 명절 상차림에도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잡채를 가지고 간단하게 밀키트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걸 뜯으시면 여기에 요 뜯어준 라벨에 여기에 이렇게 만드는 법들이 적혀져 있는데요. 요거 보시고 지금 제가 같이 하는 영상들 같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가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보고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안에는 이렇게 당면이 먼저 들어가 있어요. 당면은 여기에는 지금 4인분으로 100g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 식구가 많으시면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을 진행하셔도 되고요. 요렇게 작은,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버섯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느타리 버섯만 들어있지만 여러분들이 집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팽이버섯이나 표고버섯이나 목이버섯이나 집에 있는 다른 버섯 종류들을 같이 활용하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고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고기는 항상 이 밀키트에 들어있을 때는 약간 이렇게 핏물이 배어서 색이 약간 검은색이 나긴 하지만 이건 전혀 유통 과정에서 진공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색이 변해져 있거든요. 요건 키친타올로 핏물만 빼주시면 되니까 앞으로도 이제 밀키트 진행하시면서 고기가 들어있는 경우에 키친타올로 해서 핏물만 좀 제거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 들어가 있고요. 당근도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파도 이렇게 같이 채 썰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활용하시고 싶으면 다른 것들 같이 집에 있는 재료들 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부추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서 부추가 지금 여기에는 부추로 들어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약에 활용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당면의 양을 조금 더 늘리셔서 다른 것들이 조금 더 필요하시다면 여기에 쪽파 같은 거 같이 조금 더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부추의 양을 조금 더 늘리셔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채소는 이렇게 부추, 양파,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여기에다 느타리 버섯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재료들을 같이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에 양념류로는 이렇게 해서 잡채 양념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적당한 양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마 요거를 다 활용하시면 간이 약간 밥 먹기 좋은 정도의 약간 간간한 정도의 간으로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는 조금 아이들이랑 같이 먹어서 약간 싱겁게 그냥 밥 반찬 말고 그냥 먹고 싶다 이러면 당면의 양을 조금 늘리시면 좋고요. 만약에 나는 그냥 요거를 밥이랑 같이 먹고 싶다 이러면 여기에다가 밥을 곁들여서 잡채밥으로 활용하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념 같이 들어있고요. 여기에 참기름이랑 깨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재료들 필요 없이 이것만 가지고선 소고기 잡채를 만들 수 있도록 밀키트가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걸로 해서 여러분들이 명절 상차림을 같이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바로 조리 시작할게요. 자, 재료 설명은 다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소고기 버섯 잡채를 시작할게요. 소고기 버섯 잡채는 다른 것보다 당면을 좀 미리 물에 좀 담가 놓으셔야 돼서요. 저는 따뜻한 물로 해서 미리 좀 당면을 담가 놓았어요. 얘는 아마 레시피에도 적혀져 있는 게 20분 정도 물에 담가 놓아서 불려달라고 적혀져 있고요. 만약에 그러기가 어려우시면 따뜻한 물에다가 10분 정도 불려 놓으셔도 되고, 만약에 이걸 저녁에 먹을 거다 그럼 점심에 미리 불려놓고 나머지 재료들만 정리해 놓으시면 되거든요. 불릴 시간이 없으시면 살짝 삶아서 나중에 볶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레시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기는 이렇게 해서 진공 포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핏물이 좀 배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행주나 아니면 키친타올에 받쳐서 핏물을 좀 빼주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건 이렇게 해서 핏물을 좀 빼주도록 할게요. 하지만 우리가 있는 구성품 중에 오늘 계란이 들어와서 저는 계란 지단을 좀 같이 붙여서 위에 고명으로 얹을까 싶어요. 그래서 계란 하나를 흰자와 노른자로 좀 나눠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재료 구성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지단 붙이는 거를 좀 같이 넣어보려고 해요. 오늘 만들 잡채 같은 거에 같이 넣으셔도 상당히 좋고요. 어른들에게 음식을 대접할 때 음식을 처음 대접한다는 의미로 고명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지단은 그 고명 중에서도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고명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흰자와 노른자를 각각 풀어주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두 가지를 같이 하셔서 두 개를 같이 섞어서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하신 다음에 약간의 소금을 넣고선 달군 후라이팬에다가 얇게 펴서 놓으시면 됩니다. 뒤집어 주셔서 흰자는 흰자대로 흰 색깔로 맞춰서 쓰시고 노른자는 노른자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됩니다. 노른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기름을 너무 많이 바르면 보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기름 묻은 키친타올로 한 번만 닦아서 기름량을 조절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노른자도 같이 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된 뒤 바로 진행을 할게요. 지단을 다 붙여낸 팬에는 소고기를 이렇게 해서 한 번씩만 쓸어서 준비해 놓습니다.
자, 달궈진 후라이팬에 소고기를 넣고 볶아줄 거예요. 불은 소고기 볶을 땐 약간 센 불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고기가 절반 정도 익었을 때 여기에다가 당근, 양파 넣어서 같이 볶아줍니다. 채소가 절반 정도 볶아졌을 때 버섯을 넣고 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당근과 양파를 넣고 2분 정도 볶아주시고 버섯을 넣고 한 2, 3분 정도 볶아주신 다음에 아까 불려놓았던 당면이 충분히 불려지면 이렇게 익은 것처럼 이렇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요거 넣고 같이 볶아줄 거고요. 그때 요 양념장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전량을 전부 다 넣어줄 거니까 이렇게 해서 같이 넣어주시면서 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저희가 뒀어요. 그랬더니 당면이 이렇게 완전히 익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다 익고 난 다음에는 마지막에 부추 넣고요. 한 번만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여기에 같이 들어와 있던 참기름 두 개 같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깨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지단은 아까 만들어 놨던 잡채 위에다 예쁘게 얹어주도록 할게요. 흰자는 흰자대로 이렇게 해서 노른자는 노른자대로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들은 잘라내고요. 자, 흰자도 지저분한 부분들은 잘라내어 주시고 길이에 맞춰서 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기로 한 소고기 잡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